꽃님들, 날씨 너무 좋아. 와, 바람이랑 너무 좋아. 자, 제가 오늘 온 곳은요, 어디냐면 기장군 연화리.
또 먹어요.
아이, 사람이 먹고 살자고 하는 거야. <laughs> 먹고 살자고 하는 거야. 그리고 세상에 맛있는 건 너무 많아. 다이어트 할 때 제일 힘들어요, 그게. 그래서 오늘 기장군 연화리에 있는 포장마차촌에 왔거든요. 근데 여기가 다 뭐 해산물 파는 데예요. 근데 제가 다니는 곳은 보면 여기 이제 원조 노시아지메, 여기를 예전에도 왔었었고, 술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해장 전복죽으로 최고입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전복죽 말고 해산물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 해산물이 얼마나 싱싱하냐면, 와, 이 다라이 대하. 와, 이거 오랜만에 보지 않으세요? 다라이 대하. <laughs> 옛날 사람. 어, 이거는 알겠어. 개불. 이거는 뭐예요?
해삼, 해삼, 뿔소라, 뿔소라,
아, 이게 해삼. 소라. 뿔소라. 아, 이게 뿔소라. 아, 뿔소라가 얼굴이 내 얼굴은 아니고 저기 신종훈 얼굴만 하네. <laughs>
아, 클래스가 다르네요, 확실히.
우리 종훈이 얼굴만 하네. 와, 뿔소라 큰 거 봐. 와, 이거 썰면 진짜 주먹만큼 나오겠다. 뿔소라 요런 것도 먹어보고. 요거는 뭐예요?
전복.
아, 요게 전복이에요?
네, 전복
전복 엄청 크네. 오메 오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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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복 사이즈 봐.
자, 자, 이렇게.
사이즈 진짜, 어? 사이즈 큰 거 보세요. 오, 저 개인적으로 전복 진짜 좋아하는데. 싱싱합니다, 여러분들.
대반낙지, 산낙지, 산낙지.
오메, 오메. 오메. 우리 또 이모님께서 막 이렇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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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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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laughs> 엄청 아주 살겠다고 발버둥 치네. 아주 그냥, 야! 나 진상이야. 네가 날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? 내가 널 다 먹어주겠어! 오, 오, 와우. 고동?
어, 밀고동 해놓 맛있어요.
이, 이게 밀고동이라는 거래요.
해놓 맛있어요.
어, 요게 밀고동. 와, 고동 진짜 크다.
자, 이거는 가리비, 비단, 비단 가리비, 비단 가리비.
아, <laughs> 요것은 비단 가리비. 아, 이쁘네. 요 색깔이 비, 비단, 비단 꽃가옷을 입은 것처럼 비단 가리비.
삶았어, 삶았어.
난 꽃진상이야. <laughs> 배가 고픕니다. 빨리 들어가서 먹방 하시죠. 부럽지? 부러우면 지는 거야. 우와. 아, 여기는 또 특별하게 그릇에다 안 줘요, 여러분들. 요런 거 있잖아, 요런 거.
네.
요런 거에다가 담아주신 또 그 맛이 있어. 갬성 있어, 갬성. 이모, 서울에서 왔어요.
네.
많이 주세요.
네.
저 은근 많이 먹어요, 이모.
네.
라면 이모 몇 개까지 드셔보셨어요? 나 라면 다섯 개까지 먹는 여자야, 이모.
아, 그래요.
<laughs> 전복죽이 아주 그냥 보글보글보글보글. 와우. 음, 음.
해산 내장, 해산 내장.
내장도 먹는 거예요? 나 내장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 아, 그게 이거야?
어.
나 고무하다 먹어봤어.
이게 건호하잖아.
몰랐네. 아, 달인이시야, 달인. 우리 이모.
이 중에 못 먹는 거 있어요?
어, 없습니다. 없어서 못 먹지.
자.
다 먹습니다, 저는. 이모, 저 이름 뭔지 알아요? 꽃진상이야.
아, 그래요.
어. <laughs> 꽃진상.
어, 꽃진상.
음. 안 까먹겠죠?
어.
와, 싱싱한 거 봐라. 완전 싱싱하네. 와! 이거, 이거 원래 여기에다가 소주 따라 먹는 건데. 음, 오. 그, 여기 원래 소주 따라 먹는 거야. 아, 그래? 해갖고, 안 해봤어? 갬성 몰라, 갬성? 소주 먹는 거야. 아, 해산물 굉장한 고단백질입니다, 여러분들. 어? 해산물 드세요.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. 응, 단백질이에요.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이거 좋아요, 해산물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자르는 거 처음 봐서. 오메, 오메. 오.
나 막 마스크 사이로 막 지금 침이 막 고이고 있어.
자, 들어갔어요.
아, 다 된 건가요?
네, 다 됐어요.
먹방하러 갑시다. 배가 너무 고파요, 꽃님들. 배가 너무 고파요. 저 오늘 해산물 모듬 중짜랑 전복죽도 먹을 거예요. 여기 오면은 꼭 전복죽도 별미거든요. 전복죽도 드셔보시길 전 추천드립니다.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왜냐면요, 이거 먹고 산뽕에 가, 가야 되거든요. 산뽕, 오프로드. <laughs> 산 탈 거라서 많이 먹을 겁니다. 또 제가 또 어디서 들은 게 있는데 이 집에 이 전복죽을 극찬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 우리 에스에스지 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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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용진 우리 사장님께서 오빠 저 기억하세요? 이십 년 전에 뵀는데 <laughs> 뭐 다 이십 년 전에 봤대. 오빠 저 기억하세요? <laughs> 이십 년 전에 저 꼬맹이였을 때 한번 뵀었는데 안남 말고 <laughs> 오빠의 흔적을 찾아서 전복죽 먹으러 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 음식 나왔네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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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돌아가는 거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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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 흔들고 봐. 자, 여러분들 요 아이가 전복. 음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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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개불 개불 산낙지. 오, 막 꽁투꽁 산낙지. 얘가 뿔소라. 싱싱한 거 보세요. 뿔소라. 얘가, 얘가 해삼. 얘가 해삼. 비단, 아, <laughs> 아, 제가 좀 짧아요. 비단 가리비. 요 껍질이 예뻐서 비단 가리비인가 봐. 얘는 그냥 조개? 조개. 자, 됐어. 자꾸 우리 꽃피디가 나 천천히 먹게 하려고 <laughs> 막. 아, 전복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아, 아니, 희한하게. 난 왜 이렇게 음식들이 다 고습지? 응? 음. 근데 엄청 싱싱하다. 싱싱하고 신선하네. 개불. 음. 어쩜 이렇게 꼬들꼬들해. 맛있어, 맛있어. 음. 고수면서 달아. 산낙지.
꼭 그렇게 혓바닥을 내밀고
아, 저 혓바닥을 내밀면서 먹나요? 응? 음. 음. 난 솔직히 얘 멍게, 멍게 좀 많이 비리잖아요. 근데 안 비리네. 비려갖고 잘 안 좋아하는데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싱싱하지? 아우, 꼬들꼬들. 음.
음, 음, 이거 이게 고노하다라고? 음, 음? 하나도 안 비리네. 음, 음, 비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비려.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비린 게 없어. 아, 꼬들꼬들해. 이렇게 구이로 많이 먹는데 저는 회로 또 먹을게요. 이게 왜 되나? 아, 어떻게 이렇게 고섭지? 엄청 고소네. 뻐! 아씨, 많이 먹으려다가 볼 깨물었어, 씨. 음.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이거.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이게 제일 맛있어. 먹어봐. 자, 제가 이거 감독님 한번 드려볼게요. 우리 촬영 감독님. 먹어봐. 엄청 고셔. 어, 빨리. 어, 어, 떨어뜨리면 안 돼. <laughs> 맛있지? 맛있지? 센 건데 맛있어. 비릴 줄 알았는데 여기 있는 모든 게 비린 게 하나도 없어. 비단 가리비. 비단 가리비 제일 맛있다. 음, 나 짠 건 다 맛있어. 음. 어떻게 이렇게 오돌오돌 맛있을까? 신선해서 더 좋다. 아니, 그리고 무엇보다 밖에 view. 밖에 바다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응? 응? 파도가 치고 바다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음. 여러분, 부럽죠? <laughs> 약 올려서 미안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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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면 이렇게 꼬들꼬들하니. 여러분, 전 지금 많이 먹어둬야 돼요. 산에 갈 거거든요. 산 탈 거라서. 음. 맛있어. 이 차전 전복죽으로. 갬성, 갬성. 어, 이 냄비에 이렇게 갬성. 전복죽. 아, 색깔이 보니까 내장이 많이 들어갔다고 딱 이렇게 느껴지는 게 색깔이 엄청 초록색이야. 갬성, 갬성. 후 불어서 김치랑 같이 식었겠죠? 아까. 어. 아까. 아. 음. 음. 전복이 많이 들어가서 이 씹는 감이 또 있네. 아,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이 되는 느낌적인 느낌? <laughs> 부산에 오셔서 전날 과음을 하셨다. 해장은 요 전복죽을 추천드립니다. 전복을 또 아낌없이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오돌오돌 씹혀요. 지금 막 그래서 뜨거워.
음, 맛있네. 옛날 맛, 옛날 감성. 시중에 파는 전복죽들은 요 맛이 안 나는 것 같아. 옛날 맛, 할머니가 해준 맛. 직접 정성으로 끓인. 옛날 할머니가, 외할머니가, 친할머니가 해줬던 그 맛이에요. 지금 이 색깔만 딱 봐도 전복 내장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진해요. 그래서 더 고소한 것 같아요. 음. 어. 어? 엄청 많아. 이게 바로 힐링이고 이게 바로 천국이네요, 여러분들. 옆에 바다가 있고. 음. 어. 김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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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이 돼. 다 먹었다, 야. 꽃님들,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 나는 맛있게 먹었단다. <laughs> 다음 주 편도 기대해 주실 거죠? 그렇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 <laughs> 꽃아 안녕! 내가 모르죠. <laughs> 아, 배부르다.